이형식 동사 오늘 핑퐁 해보겠습니다. 단어 리스트 암기하는 거 정말 중요하죠, 그죠? 냉장 앞에다가 붙여놓고 일 년 동안 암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계속 지도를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스텝 일입니다. 달콤한, 그냥 sweet 끝나는 거죠, 그죠? 거기에서 달콤한이 달콤해로 바뀌려면 is sweet, are sweet. 한 개가 있으면 s가 있는 is, 여러 개가 있으면 are, 그럼 되겠죠. 달콤한 sweet, 달콤해 is sweet, are sweet. 이 사과는 달콤해, 사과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this apple is sweet. 너무 쉽죠? 자, 스텝 이입니다. 또 sweet, 달콤한, 달콤한 sweet. 이번에는 달콤한 냄새가 나, 냄새가 달콤해 라고 했습니다. 냄새가 어떠어떠하다 뭐였죠? smell. 하나가 있으면 smells, 여러 개가 있으면 smell. 냄새가 달콤해, smells sweet, smell sweet. 이 사과는 냄새가 달콤해, 사과가 하나입니다. 그러면 this apple smells sweet. 스텝 삼예요. 시큼한, sour 나왔네요. 시큼한에서 시큼해가 되려면 sour에서 is sour, are sour. 그러면 시큼해가 되겠죠. 그죠? 이 풋사과는 녹색 사과를 풋사과라고 하니까 이 풋사과는 시큼해. This green apple is sour. 또다시 시큼한입니다. 시큼한에서 이번에는 냄새가 시큼해. 그러면 시큼한 sour, 냄새가 시큼해 smells sour 또는 smell sour 되겠죠. 하나면 smells s가 있는 거, 여러 개면 smell sour. 이 풋사과는 냄새가 시큼해. This green apple smells sour. 아이들이 여기서 잘 헷갈리거든요. 자, 잘 들어봐. 그냥 시큼해는 it's sour, are sour. 그런데 냄새, 이러면 안 되구나. 냄새가 시큼해라고 하면 그럴 때는 smells, smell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시큼해와 냄새가 시큼해, 요 차이를 강조를 잘 해주세요. 그러면 이 풋사과는 냄새가 시큼해. This green apple smells sour. 자, 시큼한 떠나왔습니다. sour에서 이번에는 시큼해 보여 라고 했어요. 뭐뭐 해 보인다 라는 말, 무엇을 보다가 아니라 뭐뭐 해 보인다. look, looks 있겠죠. 그러면 시큼한 sour, 시큼해 보여, looks sour, look sour 되겠죠. 이 풋사과는 시큼해 보여 라고 했으니까 this green apple smell, 안 되죠. 보인다 그랬죠. This green apple looks sour 되겠죠. 또 시큼한입니다. sour에서 이번에는 시큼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라고 할 때 seem, seems 있겠죠. 한 개면 seems, 여러 개면 seem. 시큼한 sour, 시큼한 것 같아 seems sour, seem sour. 이 풋사과는 시큼한 것 같아 추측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this green apple seems sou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형식 문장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죠? 단순한데 동사만 잘 알고 있다면 이런 표현들은 금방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형식 문장에서 핵심은 이 형식 동사 종류를 다 모조리 암기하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준비하신다고 생각하면 아이들하고 싸울 일 없어요. 네, 너 누구 닮아서 이러니? 이런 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 년 동안 지켜보시면 돼요. 안녕!